숱한 사고를 불러왔던 비밀주의 불통 방식의 박근혜식 깜짝 인사가 또다시 전격 단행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청와대 인사는 최친박 친정체제 완성이며 7인회라 불리는 인해 장막이 다시 대통령 주변에 처지는 느낌입니다.
정수장학회 일기 장학생이자 친박 원로그룹인 7인의 멤버로 1972년 유신헌법 제정에도 참여했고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에 근무했던 경력으로 보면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가장 어울리는 비서실장일지 모르나 우리 국민들에게는 가장 끔찍한 인선입니다.
신임 정무수석에게는 미안하지만 오늘 발표는 이정현 홍보수석의 정무수석 겸직으로 국민들에게 들렸습니다. 집권 5개월 만에 범친박계에서 최친박계로의 청와대 개편이 국민들에게 희망이 아닌 절망을 떠올리게 해서 안타깝습니다.
무엇보다 김기춘 신임 비서실장은 1992년 대선을 사흘 앞두고 8명의 부산 지역 기관장들을 불러 모아 노골적인 지역 감정을 선동하면서 불법 대선 운동을 지시했던 장본인 아닙니까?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으로 전국이 꽝꽝 얼어붙은 이 마당에 원조 정치공작 책임자를 비서실장으로 앉힌 것은 현 사태를 바라보는 박근혜 대통령의 시각과 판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희대의 국기문란 사건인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 단호하게 진문개고 가겠다고 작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촛불에 정면으로 맞서겠다는 분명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밖에는 달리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에 맞섰던 권력자들의 말로가 어떠했는지 지난 역사의 교훈을 신중하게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